이제는 너도 나도 다 아는 보관 판매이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슈빨드입니다. 6월 14일 누구나 창고 보관할 수 있는 서비스를 오픈했습니다. 우리가 발담그고 있는 스니커씬이 일반인 보관 판매로 달라질 수 있는 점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크림 이용자가 상당히 많을 텐데 모든 사용자에게 자리를 마련해 준다는 게 굉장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먼저 서비스 설명부터 보겠습니다. 제공되는 혜택을 보니 첫 30일 무료. 공짜야 공짜. 우린 또 공짜 못 참지. 검수 보류 시 95점 보관 판매. 검수 불합격 따위 두렵지 않은 95점 패스가 있을 예정이고요. 다음날 바로 정산. 우리는 스피디한 거 좋아하니까 아주 나이스하고요. 근데 여기 밑에 30일 초과 시 자동 결제. 구독 경제인 만큼 내가 신발을 많이 보관할수록 매달 지불해야 될 금액이 커진다는 거, 보관하고 30일 안에 판매할 수 있도록 각을 잘 봐야 될 것 같습니다. 30일 타임 어택인데 슈퍼월드와 어깨 걸고 시세 리딩이 중요한 시점이지 않나 생각해 봅니다. 구독 부탁드리고요. 아니 근데 크림 형아들 내 영상은 밴해놔가지고 저도 이 라인에 껴주시길 간절히 부탁드려 봅니다. resell 플랫폼에 슈퍼월드가 찰떡이지 않나 말씀드려 보고요. 다시 설명으로 돌아오면 오직 크림에서만 가능한 이런 거래 꿀팁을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배송비 안내는 꿀팁을 이렇게 설명해주는 듯 하고요. 구매 시 창고 보관, 배송 안 받고 보관하니까 배송비 발생하지 않는 게 당연한 얘기 아닌가, 그렇다고 하고요. 판매 시 빨리 정산받는 방법, 구매를 해서 창고 보관한 다음에 보관 판매로 날려라. 내가 빨리 정산해 줄게. 예시 그림부터 구매한 다음에 창고 보관하고 보관 판매를 하면 빠른 정산이 된다는 거. 위아래를 합쳐보면 배송비 세이브 시키면서 빠르게 re-resell을 할 수 있는데 개꿀팁 아님? 요런 한 줄 요약 느낌이 나오고요. 현재 일반 거래든 보관 판매든 요 구매자에게만 수수료가 붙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위에 꿀팁대로 검수를 완료한 스니커즈는 물건의 이동 없이 판매자와 구매자끼리 판매, 구매, 판매, 구매, 판매, 구매, 판매, 구매 반복한다면 검수는 한 번만 하고 수수료는 모두 챙길 수 있는 크림의 훌륭한 비즈니스 모델입니다. 나중에 판매자한테까지 수수료를 받으면 양방으로 굉장하겠는데? 크림 적자 뭐 어떻게 하냐는 둥, 회사 망하는 거 아니냐는 둥 쓸데없는 걱정이었고요. 스노우볼 굴러가는 소리가 벌써부터 들립니다. 이걸 딱 보고 있자니 소유권만 왔다 갔다 하는 증권사의 주식매매 시스템과 흡사하다는 느낌이 듭니다. 쿠팡 상장할 때 천조국 애들이 로켓 배송과 새벽 배송에 신선한 충격을 먹었다면 천조국 스탁엑스에 밀리지 않을 K 스니커씬의 강력한 시스템이 아닐까 생각해봅니다. 역시 물류는 K물류지.
6월 17일 계좌이체 결제가 이렇게 뜹니다. 이거 보고 뜬금없는 재밌는 소설이 떠올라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계좌이체 뭔가 금융도 하는 느낌이 들면서 크림하면 네이버지. 네이버에는 네이버 페이가 있고, 창고에 지금 내 신발이 인질로 아니 보관되어 있고, 그럼 주택담보대출, 주식담보대출, 코인담보대출, 스니커즈담보대출, 스담대? 고객님 계좌에 증거금이 부족하니 안 채워주시면 스캇 조던1 반대매매 나갑니다. 물론 금융은 규제산업이기 때문에 말도 안 되는 얘기니까 재미로만 봐주시고요. 일반인 보관 판매가 시세에 미칠 영향에 대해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주가도 개미가 많으면 안 간다는 둥, 네가 팔아야 간다는 둥 놀리는 글들을 볼 수 있습니다. 소수가 특권을 가지고 독과점 형태로 시세를 만졌다면 이제는 너도 나도 다 아는 보관 판매이기 때문에 보관 판매라고 해서 특별히 가격을 더 받는 메리트는 없어지고 전체적인 보관 판매 가격이 하향 조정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그리고 시황이 좋아서 시세가 이렇게 올라갈 때는 보관 판매가 개꿀일 테지만 지금처럼 약세장에는 보관했는데 계속 빠지네? 존버하면 오르겠지 하고 기다리는 동안 시간은 가고 1개월 풀이가 지나간다면 다달이 보관료를 지불해야 되는데 시세로 깨지고 보관료까지 적자가 누적되는 상황이 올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해보면 어떨까 합니다. 어찌됐든 resell 시장과 중고시장 덩치가 계속 커지는 상황인 건 확실한 것 같습니다. 현재까지 뚜렷한 제도는 없지만 이 시장을 전 국세청장도 이렇게 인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살짝 쫄려옵니다. 국세청과 관세청이 보관 판매자들 줄 세워봐, 여기 맛집이네 하면서 센터를 깐다면 면담 신청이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하지 않을까 말씀드려봅니다. 아무쪼록 구독자님들의 즐거운 스니커즈 라이프를 응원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